사랑도 명예도 이름도 남김없이 한평생 나가자던 뜨거운 맹세 동지는 간대었고 깃발만
5월도 아니고 추운 한겨울에 왜 국립 5.18 민주묘지를 찾으셨나요?
7월에 세계 화해학회 대회가 서울에서 열릴 예정입니다. 그때 발제하는 것의 하나로 100여 년 전에 일어났던 일본 정부에 의한 학살 사건인 관토 대지진 대학살 사건하고 오늘의 1980년에 있었던 광주 이 대학살 사건은 어떤 면에 있어서 궤를 같이 하는 사건이라고 볼 수 있어요. 왜냐하면 국가 공권력에 의해서 국가가 무엇이기에 거기에 살고 있는 사람을 무슨 목적으로 이렇게 학살할 수 있는가, 어떤 의도로 학살했는가에 대해서 맥을 같이 하고 있거든요, 두 사건이. 그래서 그것을 논의하면서 거기서 진정 화해를 찾아낼 수 있는 길은 없을까 하는 것을 알아보고, 그러기 위해서는 반드시 그 과거가 제대로 밝혀지고 그 밝혀진 것에 의해서 그것에 대한 책임 있는 사람이 책임을 지는, 그래서 다시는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게 하는 그런 취지를 담기 위해서 그것을 새롭게 하기 위해서 마음을 찾아뵙습니다.
앞서서 가나니 상자여 따르라. 앞서서 가나니 산자여 따르라.